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기초선거에 공천을 하기로 하면서 지방선거 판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기호 이 번을 받기 위한 공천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이해득실에 따라 입지자들이 이합집산과 합종연횡이 뒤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첫 소식 정용욱 기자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이 무공천 당론을 바꿔 기초단체장과 기초의원을 공천하기로 하면서 예비후보들은 갈피를 잡지 못하겠다는 반응입니다.
그 적은 부분이 아니고 큰 줄거리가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그 줄거리에 따라서 후보들이 굉장히 좀 당혹스럽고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재정적이나 뭐 심신의 좀 피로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누적됐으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론이 백팔십 도 바뀌면서 광주 전남의 선거 구도도 사실상 새판짜기 수순에 돌입했습니다. 무공천의 경우 인지도와 조직력에서 경쟁 우위를 가진 현직 단체장이 다소 유리할 것이라는 분석이 우세했지만 공천 부활로 현직들도 본격적인 공천 경쟁을 위한 전략 수정이 불가피해졌습니다. 광주 서구청장과 북구청장 등 일부 출마 예정자들이 후보 단일화를 통해 현직과 비현직 간의 일 대일 구도를 만들려고 했던 노력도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일단 그 우리 후보들 간의 단일화 논의는 어, 사실상 별 의미가 사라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민주당과 새정치연합 간의 지분 다툼에 의한 공천 경쟁으로 기호 이 번을 받기 위한 후보 간 이합집산과 합종연횡이 치열하게 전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천제 부활로 각 지구당 위원장이나 지역구 국회의원의 점수를 따기 위한 이른바 줄서기 행보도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또 무공천을 하면 군소 정당들이 약진할 수도 있지만 공천제가 부활하면서 호남에서는 과거처럼 새정치민주연합의 선거 독식이 우려됩니다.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